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타임입니다. 밤사이 충청권에 시간당 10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지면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건물과 주택이 침수되면서 주민들이 겨우 몸만 빠져나와 밤을 지새웠는데요. 승강기에 갇히거나 산에서 토사가 밀려내려와 4명이 숨졌습니다. 보도에 최선중 기자입니다.
양수기로 연신 지하 주차장에 들어찬 물을 퍼냅니다. 새벽령 시간당 70mm가 넘게 쏟아진 폭우로 지하로 물이 몰려 들어왔고 지하 2층 주차장이 잠겼습니다. 승강기가 침수돼 50대 아파트 주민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사람 목소리가 들린다는 신고로 저희가 최초 출동을 했습니다.
비슷한 시각 충남 서천에서는 산사태로 주택이 붕괴되면서 72살 남성이 잔해물에 휩쓸려 숨졌습니다. 충북 옥천에서도 승용차가 하천으로 추락해 70대 운전자가 숨지고 대구에서도 배수구를 확인하던 60대 남성이 사고를 당해 숨지는 등 밤사이 전국에서 4명이 폭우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흙탕물을 막으려 간이 차수막으로 주변을 감싸놨지만 역부족입니다. 건물 내부는 발목 높이까지 물이 차올랐고 미처 치우지 못한 집기들이 둥둥 떠다닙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폭우가 1시간 넘게 이어졌고 강풍까지 불면서 길이 20m가 넘는 아름드리 나무 여러 그루가 뿌리채 뽑혔습니다. 빗물이 역류하며 도로는 차량 통행이 어려울 정도로 침수됐고 마을 회관으로 대피한 주민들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샜습니다.
보일러실 붕괴됐다고 해서 연락받고 지금 일일이 대피를 시키고 저는 바로 이불하고 아무것도 챙기지 않았다 해서 이불하고 제 집에 타월하고 지금 가지고 오다 보니까 저희 집 배수로 나오는 입구도 지금 물이 차서 저도 못 들어가고 있어요.
밤사이 대전과 충남소방본부에 접수된 피해만 1000여 건이 넘고 있어 본격적인 피해 조사가 시작되면 규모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최선중입니다.
정체전선이 남하하면서 호우특보는 모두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대전과 세종 등의 지역에 산사태 위기경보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가 내려진 상황입니다. 이세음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젯밤부터 충청과 전북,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진 가운데 이들 지역 곳곳에선 올여름 장마 시작 이후 누적 강수량이 500mm를 넘어섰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오늘 새벽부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기존 1단계에서 2단계로 격상해 가동하고 있습니다. 중대본은 오늘 오전 11시 피해 집계로 충북 옥천과 충남 논산, 서천에서 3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추가로 실종자 1명과 원인을 파악 중인 사망자 1명이 더 있어 인명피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주택 80채가 반파되거나 침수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6개 시도에서 주민 3,568명이 긴급 대피했고 이 가운데 1,668명은 아직 귀가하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집중호우로 산사태 위험이 높아지면서 충청과 대구, 경북 등의 29개 시군구에는 산사태 경보가, 그 밖의 20개 시군구에는 산사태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산림청은 오늘 새벽 대전과 세종, 충청, 경북, 전북, 대구 지역에 대해 산사태 위기경보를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로 상향 발령했습니다. 강한 비구름대가 동쪽으로 빠져나가며 대부분 지역의 비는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모든 지역의 호우특보를 해제하고 낮 기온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수도권과 강원 내륙에는 폭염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또 현재 금강과 낙동강 유역 하천 18개 지점에 홍수 경보가 내려져 있고 충남 삽교천과 웅천천 유역을 포함한 13개 지점에 홍수주의보를 계속 발효 중입니다. KBS 뉴스 이세영입니다.
어제부터 내린 호우로 경북선과 경부선, 호남선 등 일반 열차의 일부 구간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한국철도공사 코레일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경부선 대전에서 동대구 구간과 호남선 서대전에서 익산 구간의 경우 오늘 밤 12시까지, 장항선 천안에서 익산은 오늘 오후 6시까지 모든 구간의 운행을 중단합니다. 경북선 김천에서 영주 전 구간은 오늘 종일 운행을 멈춥니다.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 오늘 오전 11시 기준으로 김해공항발 항공기가 12편 결항됐고 제주공항발과 포항 경주공항발도 각각 4편, 1편 결항됐습니다. 김포공항을 출발해 부산 등으로 향하려던 항공기도 8편 결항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야당이 단독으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문회 개최를 의결한 것을 놓고 헌법 파괴 행위라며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른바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을 두고 김 여사의 광범위한 국정 개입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됐다며 공세를 펼쳤습니다. 민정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야당이 국회 법사위에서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 계획을 의결한 것에 대해 국민의힘은 오늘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연 기자간담회에서 헌법과 법률을 파괴하고 국정을 마비시키는 폭거이자 국론을 분열시키는 망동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추 원내대표는 대통령 결혼 전의 의혹까지 탄핵 사유에 포함시키는 등 이번 탄핵 청문회는 헌법과 법률에 위배돼 원천 무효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불출석한 증인을 고발한다면 정청래 법사위원장과 민주당 법사위원들을 무고와 강요죄로 고발하겠다면서 청문회를 반드시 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이른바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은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김 여사의 광범위한 국정 개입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됐다며 공세를 폈습니다.
박 직무대행은 문자에서 등장한 댓글팀 활용이라는 대목은 정권 차원의 여론조작 공작이 진행됐을 정황까지 시사하고 있다며 사실이라면 정권이 문을 닫아 마땅한 국정농단, 국기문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에선 다음 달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재명 전 대표가 당대표 후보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 전 대표는 오늘 회견에서 국가 위기 극복 계획과 새로운 경제 성장을 통한 민생 회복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선 오늘 오후 부산에서 부산, 울산, 경남 지역 합동 연설회가 열립니다. KBS 뉴스 민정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공범 이모 씨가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의 구명을 도왔다는 취지의 내용이 담긴 통화 녹취를 공수처가 확보했습니다. 이른바 골프 모임 단톡방의 공익 신고자인 변호사 A씨를 참고인으로 조사하면서 이 같은 자료를 제출받았습니다. 최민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과 관련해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에 대한 구명 로비 의혹을 제기했던 공익신고자 A씨. 최근 공수처 조사를 받은 A씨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공범 이모 씨가 임 전 사단장 구명을 위해 로비한 정황이 담겼다며 자신과 이 씨의 지난해 8월 통화 녹음 파일을 제출했습니다. 이 씨가 임 전 사단장의 사표 제출을 만류했고 대통령이 임 전 사단장을 지키려고 했다는 내용입니다.
임 사단장이 사표를 낸다 그래가지고 전화 왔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절대 사표 내지 마라. 내가 VIP한테 얘기를 하겠다.
위에서 그럼 지켜주려고 했다는 건가요, VIP?
그렇지.
해병대 출신인 이 씨는 김건희 여사가 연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에서 2차 주가 조작 컨트롤타워로 지목된 인물입니다. 최근 이 씨와 해병대 출신 경호처 관계자 등이 지난해 5월 임 전 사단장과의 골프 모임을 논의한 단체 대화방 내용이 공개돼 일각에서는 이 씨가 임 전 사단장의 구명 통로 역할을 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임 전 사단장은 이 씨와는 일면식도 없다며 사의를 표명했다가 다시 직무에 복귀하기까지 이를 알린 적이 없어서 로비가 불가능했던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씨도 KBS와의 통화에서 다른 대화방 참여자가 임 전 사단장과 나눈 문자를 A씨에게 설명한 것뿐이라며 해당 녹취가 왜곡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수처는 이 씨의 발언이 허풍이거나 애초 대통령실 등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었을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통화 내용의 사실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민영입니다.
1960년대 대표적인 공안 조작 사건은 이른바 유럽 간첩단 사건으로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던 피해자에게 재심을 통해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지 55년 만입니다. 보도에 김소영 기자입니다.
이른바 유럽 간첩단 사건에 휘말려 징역형을 선고받았던 80대가 55년 만에 재심을 통해 무죄를 확정받았습니다. 대법원 2부는 국가보안법과 반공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82살 김모 씨에게 무죄를 선고한 원심 판결을 지난달 13일 확정했습니다. 고려대학교 대학원생이던 김 씨는 1966년 영국 유학 중 북한 공작원과 접선해 지령 서신을 전달하고 사회주의 관련 서적을 읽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검찰은 김 씨가 고 박노수 교수에게 포섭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에 넘겨진 김 씨는 1969년 징역 7년과 자격정지 7년을 선고받았습니다. 2심과 대법원도 같은 형을 선고했습니다. 함께 기소된 박 교수와 고 김규남 의원은 1970년 대법원에서 사형이 확정돼 1972년 7월 집행됐습니다. 김 씨는 2022년 재심을 청구했고 서울고법은 지난 2월 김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당시 재판부는 김 씨가 중앙정보부에 연행된 뒤 폭행과 물고문, 전기고문 등 혹독한 강제 수사를 받다 진술했고 불법으로 구금 연행됐다고 판결문에 적시했습니다. 검찰은 김 씨가 여전히 일부는 유죄라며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을 구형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증거는 적법한 증거로 인정할 수 없고 남은 증거들만으로는 김 씨의 혐의를 인정할 수 없다고 법원은 판단했습니다. 검찰이 불복했지만 대법원은 김 씨에게 무죄를 선고한 원심 판결에 잘못이 없다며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박 교수와 김 의원의 유족도 재심을 청구해 2013년 서울고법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고 대법원도 2015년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
배달의 민족 운영사 우아한 형제들의 독일 모기업 딜리버리 히어로가 유럽연합의 반독점법을 위반해 4억 유로, 우리 돈 6천억 원에 달하는 벌금을 부과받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딜리버리 히어로는 현지 시간 지난 7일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 이렇게 밝혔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로 인해 우아한 형제들 측에 수수료 인상 등 수익성 개선 압박을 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배민은 수수료를 음식값의 6.8%에서 9.8%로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 우아한 형제들은 이번 인상은 모회사 상황과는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밤까지 내륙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더 내리겠고 현재 제주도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당분간 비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서 서울 등 내륙 곳곳에 5에서 40mm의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전, 부산 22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31도, 대전 30도, 부산 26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좀 더 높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에는 주로 남부지방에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KBS 뉴스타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